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 전부 다 조정을 받았습니다. 다우존스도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자, 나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이 좀 빠졌어요. 예, 기술주들이 대거 차익 실현이 좀 나왔습니다. 자, 고점에서 주춤하는 모습, 제가 불안정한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돌파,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한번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신용등급 강등 때문에 예, 또 차익 실현 어떤 빌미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민간 고용 지표도 예, 예상치보단 너무 많이 나왔어요. 예. 고용이 삼십이만 사천 명 증가, 예, 시장 전망치는 한 십팔만 명이었는데 이것도 좀 잘 나왔죠. 내일 또 고용 보고서가 나온단 말이에요. 노동부에서. 예. 이런 것도 너무 고용이 견조하게 되면은 또 페드가, 예, 연준이, 예, 또 추가 금리 인상, 뭐, 예, 고용이 강하다 또 이런 핑계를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잘 나오면 안 되는 또 아이러, 아이러니한 모습을 좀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신용강등 문제는 뭐 정치, 정계 재계에서는 뭐 난리가 났죠. 비난하고, 예, 피치를 지마, 어, 피치를 지목해서 딱, 예, 뭐라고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국채값도 뭐 그렇게 변동이 없어요. 국채 매도세도 없고 크게 흔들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점에 맞물려서 또 차익 실현도 나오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이게 뭐 큰일 날 일은 아니거든요. 더블 A에서 triple A에서 더블 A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근데 그게 있죠. 왜냐면 피치가 낸 보고서에서, 예, 흔들리는 부분들이 있죠. 예, 예, 그런 것들을 좀 지목했다라는 게, 예, 그래서 위험자산에 대한 또, 예, 그런 안정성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그런, 예, 생각들이 좀 나오게 되겠죠. 자, 뭐 대형주들 뭐 다 하락했습니다. 애플도, 예, 하락했고, 예, 애플 일 점 오 퍼센트가 크게 느껴지죠. 뭐 테슬라도 한 삼 퍼센트 하락하던데, 예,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예, 뭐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예. 자, 엔비디아 특히 반도체 쪽도, 예, 좀 휘-, 어, 휘청휘청했어요. 저가를 보시면, 예, 칠 퍼센트 정도 되던데요. 육 점 칠 퍼센트. 예. 자, 아래 꼬리 달았지만 여기 사백사십 달러 중요하다고 제가 줄 그어놨었죠. 이제 엔비디아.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보시면, 예, 굉장히 좋지 않게 끝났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증시인데, 자, 우리 증시는 그럼 오늘 뭐 그냥 폭락을 하냐? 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어제, 일단 우리는 일 차적으로 매를 먼저 맞았습니다. 한번 반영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소폭 하락해서 출발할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 스타트 라인에서 외국인 선물 보면 아시겠죠? 어제처럼 뭐 이조가 쏟아져 내려오면 뭐 그야말로 이제 육십 일 테스트까지도 예, 각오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어때요? 시가 띄우고 좀 침착하게, 예, 오히려 침착하게 덤덤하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 요런 캔들. 예. 자, 근데 오늘은 어, 뭐 시가 개파락에서 쫙 말아 위로 말아 올리는 흐름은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예. 자, 올라갔다가 어, 좀 싸다, 전, 저가 반등했다가 다시 되물리는 뭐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리고 뭐 저가도 한번 더 이탈하고 이런 흐름을 좀 예상해 볼게요. 예. 자, 이천육백, 이천육백팔십 오늘 주목해야 될 선입니다. 이천육백, 이천오백팔십. 예. 자, 이천육백을 일 차 지지선으로 놓을게요. 예. 자, 근데 거리가 이천육백이면 별로 멀지가 않죠. 이육일육 점 오 해볼게요. 예. 영 점 칠 퍼센트. 예. 자, 요렇게 일단, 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오늘 저항 라인은, 자, 중심값부터 잡아야죠. 중심값 이천육백십 포인트. 자, 진짜 이천오백팔십이 육십일 선인데 여기 무너지면, 예, 그닥 좋진 않습니다. 이오팔공 나누기 이육일육 점 오. 예, 이러면 일 점 사 퍼센트예요. 예, 여기까지 빠지면. 예. 자, 이렇게 보시고 <clears throat> 전 육십 일 오늘 굳이 이탈할 일은 없다고 봅니다. 예, 일 차 저항선은 일, 이육삼공이네요. 이육삼공. 자, 그리고 뭐 요건 그냥 놔둘게요. 예, 이육칠공 맨 위에 건 놔두고 이육사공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베스트 시나리오는 어쨌든 버티는 겁니다. 예, 상승까지 바랄 필요도 없어요. 예, 상승해주면 좋겠지만, 예, 그죠? 예, 좀 침착하게, 예, 버티는 거. 그리고 물론 장중에 뭐 상승 전환해도 좋죠. 근데 후반에 또 밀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또 미국장 눈치를 봐야 되고 고용보고서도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내일 이제 금요일로 이어지기 때문에. 예. 자, 코스닥이 문제인데, 코스닥은 자, 어제 결국은, 예, 그런 기대도 했었죠. 얘네가 에코프로가 비엠이, 아, 시장이 안 좋아? 그래, 우리는 따로 놀아 하고 예전처럼, 그죠? 시장 폭락하는데 이런 기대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버티지 않을. 근데 오히려, 예, 함께 빠졌죠. 예, 더 많이 빠졌어요. 칠 퍼센트 빠졌으니까. 보통 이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졌는데, 예, 이런 거 감안하면, 예, 당연히 코스닥이 더 좋지가 않죠. 예, 굳이 오늘 또 이차전지가 힘을 낼 만한 뭐가 없어요. 예, 오늘은. 예. 자, 근데 이제 포지션적인 매력은 있으면 반등은 물론 나오겠지만, 그래서 코스닥도 오늘 조금, 예, 흔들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구백이 오늘은 일 차 지지선입니다. 구백 포인트. 자, 그리고 중심값은 구백칠. 예.
구백칠 포인트. 그리고 뭐 이 차 지지선은 말씀드리기도 예, 좀 그렇죠. 예. 왜냐면 팔백팔십이에요. 예. 뭐 여기까지 무너지면 큰일 나죠. 예, 팔백팔십. 여기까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여기가 육십일선이에요. 예. 근데 워낙 예, 다이나믹한 코스닥이라서. 예. 자, 그리고 어, 일 차 저항선은 구백이십이네요. 그리고 구백, 구백이십칠, 예, 구백이십칠, 이 차 지지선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코스닥도 오늘 뭐 투심이 막 좋을 수는 없겠지만 또, 예, 할 수 없이 또 이 차 전지의 힘을 빌리자면, 예, 지수는 방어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마-, 만약에 에코프로비엠, 아이고, 예, 좀 우리 이 나온 김에, 어, 리포트들도 안 좋고 막 고, 고평가 논란 많은데 그래 한번 누워보자 이러면 코스닥 크게 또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코스닥은 양날의 검이에요, 오늘. 근데 위험성의 오십일 퍼센트를 예, 좀 주고 싶어요. 위험성으로. 예. 자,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 조정이, 예, 아, 신용등급 하락이구나, 뭐 이러, 절대로 이, 뭐 장기 이평선 건드린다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좀 예전에 그 이천십일 년 신용등급 강등하고 좀 비교를 하시는 얘기들이 뭐 나오던데, 뉴스도 그렇고 기자분들도. 근데 기자분들이야 뭐 다 그렇게 막, 예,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 없어요. 옛날 신문 기자랑 다르게 인터넷 기자들은 기자들이 좀 제가 볼 땐 휘갈겨 쓰는 것 같아요. 좀 뭐랄까 괜히 겁주는 그 자극적인 기사로 조회수 끌려고. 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때랑은 염면이 틀려요. 엄격히 틀리고 포지션도 틀려요. 주가 포지션도. 예. 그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최대한 육십일선 이내에서 조정 끝내기를, 예, 좀 바라보는 게, 예, 현재 우리가 바라는 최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